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그너스 체험해볼 건데 여기는 메이플랜드가 아니에요. 똑같은 메이플스토리 월드 안에 있는 아리스 월드라는 서버인데 이 서버가 로나월드라는 서버의 테스트 서버입니다. 그래서 좀 오류나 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고 조금 뭐 짜치는 게 몇 가지 있을 수도 있어요. 예전에 제가 4차 직업 체험한다고 한 영상이 있잖아요. 그 서버가 이 서버예요. 예. 그래서 뭐 편이나 레벨업이나 이런 게 되게 간단합니다. 이 서버가 지금 원래 45배였는데 지금 200배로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웬만하면 시그너스 전 직업 다 해볼 겁니다. 제가 제일 즐겨 했던 메이플스토리 그 시절이 딱 시그너스 나왔을 때라서. 근데 사실 시그너스 별로 반가워하지 않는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시그너스 나와서 밸런스 망하고 원래 초창기에 메이플스토리의 분위기가 싹 사라졌어가지고 빅뱅 이전에. 그래서 시그너스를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시그너스는 레벨업 하면은 모험가에 비해 경험치 10%를 다 줬고 그 다음에 만렙이 120이다 보니 능력치가 6이었거든요. 일단 이걸 떠나서 그냥 스킬 자체가 모험가 상위 호환이었어요. 그래서 좀 얘기가 많았는데 저는 굉장히 재밌었어요. 일단 그래서 오늘 먼저 해볼 거는 소울마스터입니다. 소울마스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스트라이커 하고 뭐 플레임 위자드랑 윈드브레이커 이렇게 해볼게요. 제가 원래 제일 하고 싶었던 거는 소울마스터예요. 소울마스터. 아, 근데 이게 테스트 서버라서 그게 노블레스 그 옷이 없나 보네. 2010년도 버전을 기반으로 하여 스킬 지형 생각하신 부분과 다른 점이 많다고 합니다. 그냥 스킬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에레브부터 시작하는 거 맞네? 경험치 200배, 드랍률 20배, 매소 15,000배, 퀘스트 300배랍니다. 뭐 퀘스트 루트가 있고 뭐 그렇더라고. 근데 저는 그냥 할게요. 오, 야, 이거 메이커도 있네? 로나월드는 이런 게 다 있는 건가? 오, 야, 라이딩도 있다. 여기는 그냥 이것저것 많이 하나 보네. 이거 옛날에 신수 누르면 버프 줬었는데 그런 건 구현 안 돼 있네. 뭐 신수의 축복이었나? 공격력 5? 아, 맵 변경, 채널 변경 뭐 이런 거 있네. 그래, 이거 예전에 로나월드 그거 했을 때 그래 이렇게 돼 있었어. 맞아. 이거 솔직히 그냥 즐기기엔 개꿀임. 찍먹 최강임 이게. 전직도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 맞네. 레벨 조건이 맞지 않습니다. 원래 로나월드가 조금 간단하게 즐기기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도 시간 없으신 분들이 되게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그리고 지금 200배라서 그냥 얘 잡으면 렙업 개빡세게 할 것 같은데? 아, 이거 피통도 이상하구나. 원래 이런, 어이구, 어이구. 바로 8레벨이냐? 바로 10렙이네, 그냥. 그래서 이제 전직, 소울마스터. 딱 하면은 전직, 이렇게. 오, 야, 임마 존나 오랜만에 보네, 이거. 정명? 파우스 할 거 필요 없잖아. 얘부터 찍자. 오, 지린다. 딱 소환. 오! 한번 때리봐라. 오!
야, 이거 개사기네 지금 보니까. 야, 이거 옛날에 정령 그 버그 있었지 않았어요? 그 맵 전체 때리는 거? 그런 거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러니까 정령이 맵 전체에 때리는 버그가 있었어, 그거 예전에. 스킬 위제 핵이요? 아, 그래. 그 다른 사람이 쓰는 거 보고 와, 니마 그거 어떻게 하면서 알려달라 했다가 안 알려주더라고. 잠깐만, 이거 그냥 퀘스트 하면 되잖아. 그 멤버샵으로 렙업 좀 하자. 아, 맞다. 멤버샵이랑 리더알도 있구나. 일단 멤버샵하고 어차피 중첩이 되잖아. 그냥 바로 오, 69만 주네요. <laughs> 일단 이거 마스터하고 마스터하고 마스터하고. 어? 이거 마스터하면 안 되나? 아, HP 증가량. 아, 어차피 찍먹하고 갈 건데 뭔 상관입니까, 맞죠? 아이, 상관없어, 상관없어. 바로 전직 그냥. 그래, 이거 솔블레이드. 와, 내가 이거 옛날에 C2에서 솔블레이드로 사냥 존나 하면서 두세 시간 만에 1업하고 그랬었는데. 와, 이거 오랜만이네. 오. 리더알 당신은 누구죠? 누군지 모르겠고 경험치나 주소. 그렇지, 45만. 넣어주셈. 그렇지, 38. 모르겠고 경험치 주셈 그냥. 나이스. 모르겠고 경험치나 주셈 그냥. 그렇지. 일단 소울러시. 소울러시가 그 전사들한테 충격을 굉장히 많이 줬던 스킬이죠. 원래 전사는 돌진 말고 이동기가 없었는데 얘는 나오자마자 받아버려가지고 이게 delay가 좀 있긴 했었어. 근데 그 점프랑 같이 쓰면은 되게 멀리 나갔었는데. 아, 근데 그게 안 되는 것 같은데. 원래 그러니까 점프랑 이거랑 같이 쓰면은 높게 점프했거든? 내가 그 타이밍을 알거든요? 소울마스터를 진짜 오래 키웠었어가지고. 근데 그게 안 되네? 원래 이렇게 막 딱 맞춰서 할 필요도 없었어. 그냥 같이 동시에 누르면 됐는데 안 되네 그냥. 이건 그냥 감안하고 보십시오 여러분. 아, 이거 원래 동시에 점프해야 되는데 그거 안 되니까 되게 불편하네. 일단 라이딩 있으니까 라이딩 탑시다 그냥. 이 크로코랑 이거 은빛 갈기 있거든. 와, 개간지. 은빛 갈기 170, 180. 크로코. 아, 근데 크로코 못생겼다. 은빛 갈기 씁시다. 은빛 갈기. 와, 은빛 갈기 개멋있네. 이거 언젠가 메레에도 나온다는 소리 아니야. 메이플 무기 캐시 샵에 있어요. NPC 통해서 매소로 구매한 걸로 알고 있음. 아, 이거 포인트를 그러면은 뭐 어떻게 얻는 거지? 일단 그냥 낍시다. 무기 하이랜더. 자드는 존나 느리거든요.
오, 옛날에 이거 그게 좋았는데. 아니, 솔블레이드로 그게 사기였거든요. 몬스터 카니발이 사기였거든요. 그러니까 아란 때도 충격이었는데 그 아란 전에 얘가 이제 몬카에서 좀 귀찮은 짓을 많이 했었어가지고. 근데 소울마스터는 사실 3차부터 시작이에요. 3차 때 그 솔드라이버라고 그 무기 다다다다다다다 내려 꽂는 거 있거든요. 그게 조싸기임 그냥. 와, 잠깐만. 야, 이거 그냥 크루세이더 하다가 이렇게 하니까 개반데? 의좋은 형제 흥분 올브만 깨는 게 빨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님들 여기 원래 포탈이 있었지 않았어요? 끝에서 끝. 아, 여기 있었구나. 메렌에 이거 없더라고. 이거 메렌에서 했을 때 존나 왔다 갔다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분노 쓰고 있어. 야, 이거 분노 색깔 다르네, 소울마스터는? 아, 맞네. 빛 색깔이니까. 그러면 이거 파워 스트라이크도 그래 색깔 다르겠네? 아, 맞네? 아, 이거 진짜 까맣게 입고 있었다 이거. 그럼 슬래시 블러스랑 다 이것도 빛이네. 아, 맞네. 와, 이것 때문에 더 키우고 싶은데 그냥. 사무스의 각성. 오, 1100만 주는데 얘는? 그럼 레벨 65? 어, 70 되네 바로? 그러면 전직 소울마스터 3차 바로 됐는데요? 야, 브랜디시도 있다. 이거 원래 100레벨 때 주는데 바로 주네 그냥? 어콤도 있고? 나 잠깐만. 나 이렇게 되면은 현타 올 것 같은데? 근데 없어도 되긴 해. 그냥 소울드라이버 쓰면 돼. 소울마스터가 콤보 어택이랑 다 있었구나. 내가 3차까지 안 해봐서 2차까지만 해봤거든요. 이거 소울드라이버 쓰고 싶어가지고 제가 5만 대만 지랄을 다 했었는데 레벨업이 안 되더라. 초딩 때라서. 국모가 맞아요. 국모가 50부터 시작하는데 그때 이제 소울드라이버 봤잖아요. 전사가 소울드라이버고 해적이 그 샤크웨이브고 막 그런 거. 그때 궁극의 모험과 팔라딘이 되게 사기였었는데 소울드라이버랑 성속성이 그 중첩됐었나 뭐 그런 식이었거든요. 바로 소울드라이브. 와, 이거 내가 진짜 얼마나 쓰고 싶었는데. 얘가 그냥 그러니까 소울드라이브 쓰고 소울러시하고 소울드라이브 쓰고 소울러시하고 이런 식으로 그냥 일자맵에서 개패왕이었거든. 망둥이도 망둥인데. 아, 스커한테는 못 비비지. 스트라이커는 그 직업 잘못 나와가지고 그 스틸도 존나 나오고. 야, 뭔 거짓말 탐지기야. 3 빼기 1? 뭐지? 4? 농담입니다. 이거 아리스월드 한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은 찍먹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막 하루 만에 10시간 동안 안 멈추고 막 즐긴 사람들 많더라고. 그러니까 메렌하기 좀 껄끄러우신 분들은 로나월드나 뭐 아리스월드 이런 거 그냥 잠깐 해도 괜찮을 듯. 오, 2천만 게이드 이러면 바로 소울드라이버. 콤보 어택도 필요하긴 한데 콤보 어택 먼저 마스터하자.
콤보 때 마스터하고 성속성은 나중에 찍어도 되잖아. 이거 검캔 잡으러 갈까? 대충 하고? 솔로인 살려면 4억 정도 필요해요. 아, 쓰고 싶은데. 나 이거 진짜 너무 끼고 싶었는데 옛날부터. 나는 이거 진짜 이쁜데 이거 호불호 꽤 갈리더라. 명중률 맞아. 이거 진짜예요. 예. 이거 솔로의 명중률 이거 찐입니다. 찐. 35부터 39 이거 맞아요 원래. 근데 4차 넘어가서는 뭐 어차피 명중률 이 정도로 필요가 없어요. 한 90, 80까지는 솔로인 개사기인데 결국 4차 할 때쯤에는 솔로인 안 씀. 여기 사냥해도 되나? 여기 겹사 바로 정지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원래 C2에서 쫓겨나면 C1 갔었음. 근데 C1에도 자리 없었으면은 미니 던전 가고 그랬었는데. 아, 여기 있네. 여기서 할게. 와, 소울드라이브 14기네 이거. 근데 조금 느린 썬더볼트 아니면 그냥? 지금 보니까? 아니 진짜 그 당시에 자괴감 느껴질만 했겠다 근데. 그러니까 공격 스킬은 괜찮은데 소울 점프 있잖아, 소울러시. 이게 너무 차이가 많이 났겠다 그 당시에. 나 이거 메렌에서 하면 잠 안 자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농담 안 치고? 그레벨이면 와이번 잡아도 된다고? 진짜로? 와이번 잡으러 가볼까? 그러면 송석성 대충 조지고 가보죠. 지금 무기가 되나? 어? 5억 있어! 솔로인 낄 수 있겠다 야. 2만 포인트였을 거야. 맞네. 2만 포인트니까 4번 하면 되잖아요. 개꿀. 83 하오, 88 상호. 바로 88 떴죠? 어? 86! Not bad. 삼상이네. 깨야겠다. 와, 그래. 이 콤보 어택에 소울레인 끼고 있는 게 존나 멋있는 거라니까. 아, 씨, 존나 재밌네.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어쩌지? 어, 여기 사람 없다. 아, 성속성을 써야 돼. 소울 차지 딱 써주면서. 와, 잡기 빡센데? 아, 이거 잘 잡는 편이야? 오우, 쉣. 아, 근데 하이랜더 끼다가 소울로인 끼니까 확실히 느리긴 하다. 오. 아, 힘을 안 찍었네? 아, 죄송요. 아, 쏘리요. 아, 야코 죄송합니다. 아, 맞네. 데미지 좀 올라갔네. 아씨, 존나 재밌네. 뭐지? 이게 왜 재밌지? 블레이드는 별론가? 와, 느리긴 느리다. 하이랜더로 조지다가. 야, 이게 더 센 듯? 이게 더 센 거 같은데?
야, 이게 훨씬 좋다. 아, 지금 소울블레이드가 마스터가 아니에요, 님들아. 아, 약화하고 있었네, 계속. 6짜리로도 이 정도 성능이었네, 지금 보니까. 오케이. 5명을 공격. 바로 소울 드라이브. 바로 소울 드라이브. 바로 소울 드라이브. 와, 저 멋있긴 존나 멋있다, 진짜. 바로 라이딩 타면서 이동해주면서 바로 소울 드라이브. 와, 아니, 개재밌네? 다크하이번 가볼까? 이 정도면 잡을 수 있을라나? 낚시 사냥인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저쩌고 해가지고. 어따 멋있다. 야, 맛있다. 야, 여기 아니긴 한데 그냥 여기서 할까? 여기서 하자 그냥. 지랄 뭐야. 공속성 키고. 야, 잠깐만, 이거 잡을 수 있는 거 맞아요? 잡을 수 있다며. 야, 이거 미스만 안 뜨면은 진짜 금방 렙업 하겠네. 아, 맞다. 나 빨간코 해적단 가볼라 했다. 가봅시다. 빨간코 해적단. 야, 이 악어 새끼 오랜만에 본다, 이거. 얘 왜 이렇게 안 좋은 기억이 있지? 얘가 무슨 열쇠 주는 퀘스트 뭐 그런 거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다. 나 사실 본매에서 여기 뭐 진짜 옛매 때는 와본 적 없긴 한데. Oh, shit. 오! 지린다. 타격감. 아, 진작에 여기 올걸. 사람도 없네. 여기서 다일 거 아니야, 위에. 아, 점프하면서 하면 다이겠다. 어때? 와, 범위 보소? 아, 이거 밑에는 안 닿이네. 밑에가 안 닿아요. 와, 범위 지린다, 진짜. 와, 근데 이렇게 사냥하면 나 진짜 하루 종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제네시스 근데 진짜 좆되게 멋있네. 여기다. 여기 그래 잘 오른다는데? 오, 갑자기 60% 됐어. 어? 어이구, 왜 소리가 왜 이러노? 아이야! 이러네. 아니, 제네시스 보면 딱 그게 떠오르네. 약간 심판을 내린다. 약간 이 느낌이 떠오르네. 심판을 내리는 것 같다, 제네시스가. 그냥 원래 100부터 레벨 5레벨마다 모험가 4차 스킬을 열 수 있었거든? 그러니까 브랜디시, 어콤 뭐 이런 순으로 여기 다 열려 있으니까 뭐 나중에 고렘 몬스터 잡으러 가는 건 말고는 딱히 뭐 없을 거야. 어콤 만렙이다. 자, 이제 어콤 빨간색 다 채웠죠? 아, 존나 멋있다. 아, 브랜디시도 지금 쓸 수 있나? 아, 브랜디시 지금 써보면 안 되는데. 근데 어차피 좀 짜치겠지? 하, 쓰면 안 되는데. 아, 아, 이런 느낌이구나. 별 느낌 없네요. 별 느낌 없다. 다행이다. 제네시스 보다가 브랜디시 보면 별로긴 해. 에이, 뭔 브랜디시야. 그냥 솔드라이로 써 그냥. 30이 아니네. 한번 때려보자. 왜 안 닿아요? 어? 또 약하네 아직도? 아닌가? 센가? 아, 세네. 아, 콤보도 안 올랐었구나. 브랜디시. 브랜디시 개세다. 와, 개센데 브랜디시? 브랜디시 마스터 했으면 드라이브 안 썼던 걸로 기억한다고요? 그렇네 지금 보니까는. 오, 이거 나중에 내가 이렇게 한다는 거 아니야 메렌에서? 아, 좀 재밌는 사람도 없나? 망각의 길? 와, 개세다 이 사람. All critical이 뜨냐? 개멋있네 나이트로드? 레벨 몇이야 이 사람? 159? 159인데 왜 이렇게 세냐? 아니 좀 때려보고 싶은데 자리가 없냐? 한번 때려볼까 여기? 자, 스커 들어가자. 소울마스터는 어차피 시그너스가 3차 말고 뭐 어차피 보여줄 게 없어요. 그냥 그 감성만 느껴보면 되는 거라서. 자, 스커 보러 갑시다 이제.